근데 아칼리님이 좀 무서운데?
서폿 영상은 서포터 라콩.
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, 라콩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걸 가져왔냐, 사일러스 서포터를 가져와 봤습니다. 사일러스의 장점이 내가 원하는 사람 궁을 뺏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소규모 교전에 좋은 궁, 그리고 뭐 대규모 한타 때 좋은 궁, 그 다음에 도주할 때 좋은 궁, 궁이 아니라 궁이죠. 그 다음에 쫓아갈 때 좋은 궁, 추노할 때, 약간 이렇게 상황에 맞게 궁을 가져와서 쓸 수 있다는 점. 근데 이제 그런 만큼 사일러스 서폿의 중요한 점은 이제 챔피언들 궁극기를 잘 알아야 돼요. 탱킹 되고 피흡돼서 죽지도 않는데 도, 그 씨씨기도 있어요. 도주도 되게 좋아요. 게다가 견제 Q 스킬까지 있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상대방 궁극기까지 뺏어 올 수 있다는 점. 사일러스 서포터는 죽지 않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흔히 딜템을 가주는 게 아니라 한 벨트 하나까지는 괜찮아요. 벨트는 딜템용이 아니라 체력이랑 앞으로 대쉬하면서 추노하기 되게 좋기 때문에 그래서 가지고, 그 이후에는 뭐 정령의 형상이나 얼어붙은 심장, 뭐 기사의 맹세 등등 탱템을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죽지 않고 W로 피흡하며 W 선마로 계속해서 좀비처럼 살아나는 그런 플레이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룬 같은 경우에는 여진 들어줍니다. 들어간 다음에 버텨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슬로우도 있고 이제 기절도 있기 때문에 생명에서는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이제 버티는 김에 이제 뼈방패, 그리고 W 피흡을 위해 소생 들어줍니다. 불운으로는 사일러스가 mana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침착 꼭 들어주고요. 탱커인 만큼 강인함으로 이제 최대한 씨씨기를 빨리 풀어주는 모습 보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쿨감을 줄이는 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쿨감 룬까지 하나 들어주면서 인게임 콩! 지금 피 좀 뺀 다음에 싸우면 되겠다. 어차피 이래도 못 들어갈 것 같고. 나이스! 와, 소생 있으니까 이거 세나님 피흡도 잘 들어오는데? 쏠쏠하네. 질리언 궁 감사합니다. 다이브하기 너무 좋네요. 도망칠 수 없다. 바텀 터졌죠?
오! 스킬 다 썼는데 큰일났다 이거. 삼, 이, 일. 오, 살았다. 벨트까지 나왔고 이제 사일러스는 근데 Q 스킬이 거의 쓸모가 없어서 싸 그 이거 passive Petricite 채우는 용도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선만 해줄게요. 그리고 이제 마저신 하나, 이거는 씨씨가 많아서 마저신 하나 가지고요. 다음 템으로는 정령 형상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궁 뺏을 게 진짜 너무 많아. 아, 벨트 썼지. 이게 궁 똑같다는 가정하에 질리언이랑 나랑 비교하면 사일러스가 훨씬 좋죠. 질리언님 궁 감사합니다. 아, 다이브 치기 너무 좋잖아 질리언님 궁. 완벽한데? 이제 정령 형상 띄우면 아칼리님한테도 안 죽을 거고 진정한 탱커 사일러스가 완성된다. 아군이 주변에 있으니까 이럴 때는 와드 지워도 됩니다. 근데 주변에 없으면 지우면 안 돼요. 이거 아무리 제가 단단하다고 해도 혼자 잘리면 죽거든요, 서포터라서. 근데 아칼리님이 좀 무서운데? 세트님 못 컸잖아. 오케이, 깔끔했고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날아갈 수 있다는 거잖아. 이해했어. 까불지 마. 이게 사일러스 서포터의 특징이 좀 궁극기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되네. 시기적절하게 딱 다 궁극기를 알아 써야 되니까. 아칼리님이 코앞에 있는 것 같은데? 절대 안 죽죠?
어, 잠깐만. 오, 센데? 와드 깰 때 스킬 써서 패시브 올려주고. 맞췄죠? 이제 헤카림님 집 보냈으니까 바로 치면 되거든요? 이거 지금 다르, 그, 다르킨이라 이거 피 안 달아서 전 최대한 견제해주면 됩니다. 하고 뭐냐면 빠져야 되면 헤카림 궁으로 빠지면 되기 때문에 하고 더블유키 기다렸다가 더블유 한번 빨고 또 뺐다가 더블유키 됐으니까 더블유 한번 쓰고 또 뺐다가 더블유 한번 쓰고 피 채우고. 어우, 진궁 뭐야. 호! 오! 도망칠 수 없다. 누구 없나요? 그냥 아무나 만나면 궁 그냥 뺏어야겠다. 그냥 누굴 만나도 그냥 반갑, 반갑다고 궁 쓰면 되겠다. 궁 쓸 데가 없어요. 아, 피흡이지롱. 원딜도 무섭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일러스 서폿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적팀 궁을 시기적절하게만 써줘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질리언 서폿 같은 게 같은 궁을 가지고 있다 치면은 사일러스가 질리언보다 안 좋을 게 없거든요.
라콩 안콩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기절까지 있고 피해까지 있다는 게 굉장히 사기입니다. 탱킹까지 된다는 게. 이것도 한 번씩 여러분들 연습해 보면서, 죽었네요. 연습해 보면서 또 티어 올리는 서포터 중 하나로 이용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